십팔 세기에 일본의 통신사로 갔던 조명채라는 사람이 이런 기록을 남겼습니다. 우리나라 서적 중에 징비록, 고사찰요, 여지승람은 이미 들어왔다고 하고 병학지남, 통문관지가 새로 일본에 들어왔다고 한다. 다 왜관에 있는 조선의 관리들이 뇌물을 받고 구해준 것들이다. 국법을 두려워하지 않고 농간하는 그 폐단이 이러하니 몹시 통분하다. 징비록은 아시다시피 유성룡이 쓴 임진왜란 보고서입니다. 고사철요는 조선의 관습 백과사전이고 여지승람은 조선의 지리서입니다. 병학지남은 조선의 군사훈련서, 그리고 통문관지는 조선의 외교실무서입니다. 조명채는 천칠백사십팔 년 영조 이십사 년에 일본에 다녀온 통신사였습니다. 그 외교관이 보니 한심할 정도로 조선의 정보서가 유통이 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화를 냈다는 거죠. 정신이 똑바로 틀어박힌 사람이라면, 특히 그가 외교관이라면 이런 책이 일본에 유통된다는 게 아니라 일본에 관한 정보서들이 조선에 없다는 사실에 분노를 했어야 마땅합니다. 그런데 조선은, 조선의 지식인들은 일본에 대해서 알려고 하지는 않았습니다. 조선 집권층은 일본에 대해서 그냥 오랑캐라고 비난하면서 자기를 자랑을 하고 일본의 문을 닫고 살았습니다. 그 결과가 뭐였습니까? 조선이 망했습니다. 그리고 일본은 흥했습니다. 흥한 일본이 조선을 망가뜨렸습니다. 오백 년을 이어가던 조선이 갑자기 망했습니다. 그 흔한 전쟁 한번 치르지도 못하고 총 한번 쏘지도 못하고 도장 몇 번 찍고 스르륵 사라졌습니다. 도대체 왜 그랬을까요? 우리가 배운 교과서에 따르면 조선왕국은 지금도 찬란하게 역사를 선도하면서 생존해 있어야 됩니다. 근데 우리는 왜 조선이 망했는지 알지 못합니다. 학교에서 말해주지 않았으니까요. 그냥 우리는 착한 조선이 어느 날 악한 일본에게 억울하게 망하고 말았다고 그렇게 알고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 좋은가요? 또 망할 건가요? 십팔 세기 외교관 조명채처럼 통분하면서 살 건가요? 아니면 일본을 그냥 쪽발이라고 비난하면서 통쾌하게 정신승리를 구가하면서 살 건가요? 정의는 언제나 이긴다고 합니다. 그게 사실이라면 우리는 역사를 공부할 이유가 없습니다. 역사는 그냥 살면 그 역사니까, 정의니까. 하지만 역사는 절대로 정의롭지가 않습니다. 언제나 힘센 놈이 이깁니다. 힘센 놈이 역사를 이끌어갑니다. 그리고 자기를 정의롭다고 이야기를 해왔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역사를 감시하는 겁니다. 기억을 해야 하고 학습을 해야 하는 겁니다.
후손들이 그런 황망한 삶을 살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서해 유성룡이 쓴 책이 징비록이었습니다. 미래에 대한 환난이 없도록 조심하기 위해서 지난 잘못을 징계하려고 쓴 책, 다시 말해서 실패에 관한 보고서가 징비록입니다. 저는 바로 이 책, 또 다른 이름의 징비록을 통해서 지난 오백 년 동안 조선의 지배 집단, 그 권력 집단이 어떤 방식으로 잘못된 선택과 판단으로 나라를 망가뜨려 갔는지 그 경로를 한번 짚어봤습니다. 스스로를 정의의 화신으로 규정해버리고 힘과 도덕 그리고 돈을 독점했던, 그래서 감시할 그 주체도 없이 완벽하게 권력을 부과하며 공동체를 허물어뜨렸던 지식 독재의 분치를 한번 지어봤습니다. 그 경로 속에서 이웃나라 일본과 마주쳤던 방식도 한번 깔끔하게 구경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 책은 독자들을 조금 불쾌하게 만듭니다. 기분 나쁘게 만듭니다. 제가 쓸 때도 불쾌하고 기분이 나빴습니다. 이 땅에 살고 있는 대한국인이 읽었으면 하는, 어찌 보면 이십일 세기의 징비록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 글을 읽는, 그리고 제 이야기를 듣는 모든 사람들도 기분이 좀 더러울 겁니다. 우리는 찬란한 역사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훈민정음, 고려청자, 금속활자, 위대한 성리 철학, 그리고 슬기로운 성왕, 애민정신으로 무장한 정치인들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실패사는 배우진 않았습니다. 오백 년 조선의 망국사를 분석하지 않으면 우리는 또 패배합니다. 똑같은 패턴으로 또 패망합니다. 제가 역사를 어줍지 않게 공부를 하면서 내린 결론이 이렇습니다. 간단합니다. 눈 뜬 놈이 이깁니다. 눈 뜬 놈이 센 놈입니다. 남보다 앞서서 눈을 뜨고 각성한 놈이 힘센 놈입니다. 그 놈이 만드는 게 역사고 그 놈이 규정하고 주장하는 게 정의입니다. 정의가 이긴다면 우리는 도덕 공부만 하면 됩니다. 우리가 원하는, 그리고 우리가 보고 싶어하는 그대로 그 역사를 바라보고 살면 역사는 그저 정의롭습니다. 그러면 그 정의로운 역사가 진행되는 동안에 일찌감치 눈을 떠서 힘을 기르는 놈이 우리 역사를 압살해버립니다. 늘 그랬습니다. 인과응보의 법칙은 단 일 밀리미터도 오차가 없습니다. 어제의 결과가 오늘의 원인이 되고 오늘의 결과가 내일의 원인이 됩니다. 이천십구 년 올해 한일 관계가 이천이십 년 한일 관계를 만드는 역사가 됩니다. 일 밀리미터만 발을 헛디디면 우리는 까마득한 새 낭떠러지 아래로 추락합니다.
이천십구 년이었죠. 올해 무슨 일이 벌어졌습니까? 독도 상공위를 중국과 러시아 비행기가 들락거리고 북한은 눈만 떴다 하면 최신형 미사일을 쏴댑니다. 일본은 한국을 압살하기 위해서 숨겨놨던 무기들, 정치, 경제적 무기들을 조금씩 꺼내면서 주도면밀하게 한국을 조준을 하고 있습니다. 마치 여기에 이 나라에 주인이 없는 것 같아요. 주인 없는 땅처럼 개나 소나 다 달겨들고, 그리고 철석같이 믿었던 저 미국은 그냥 맥주 홀짝거리면서 그거 꼬라지를 구경을 하고 있습니다. 이백 년 전 조선을 둘러쌌던 국제관계와 소름 끼치도록 똑같습니다. 지도자들은 어떻습니까? 깨어 있습니까? 힘은 셀까요? 이백 년 전에 눈 감고 있었던 조선은, 아니 이백 년 전에 눈을 감고 있었던 조선의 지도자들은 각성한 일본 지도자들에게 망했습니다. 어퍼컷을 맞고 그냥 케이오를 당했습니다. 지금 대한민국 지도자들은 바로 그때, 아니면 그보다 더 오래전 몇백 년 전과 똑같이 세상을 외면하고 자만하며 무사안일하게 나라를 이끌고 있지는 않을까요? 조선왕조 오백 년 동안의 지도자들이 한 그 행태를 오늘의 대한민국 지도자들이 버리지 않는 한 대한민국은 망합니다. 찬란한 문화 전통, 그리고 애민정신으로 무장한 성리철학과 슬기로운 성왕이 그 조선을 지배했다고 합니다. 오백 년 동안. 근데 조선이 망했습니다. 틀림없이 무언가 이유가 있을 겁니다. 조선은 일 밀리미터의 오차도 없는 인과의 법칙에 따라서 망한 겁니다. 두 번 망하지 않기 위해서 이백 년, 아니 오백 년 전부터 이 나라 지도자들이 해왔던 그 헛디딘 땅들을 찾아서 징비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미래를 위해서. 불쾌하기 짝이 없지만.